여러분들이 많이 쓰는 con gái라는 표현부터 알아볼게요. Con gái가 뜻이 두 가지 있어요. 하나는 딸, 하나는 여자. 자, 딸은 명확한 거고, 근데 여자라는 뜻으로 썼을 때 모든 경우에 다 쓸 수 있는 거 아니라 포괄적인 의미로의 여자를 뜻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 한국 여자, con gái Hàn Quốc, 베트남 여자, con gái Việt Nam, 우리 회사 여자들, con gái ở công ty tôi. 이런 식으로 한 명의 여자 아니라 포괄적인 의미의 여자라는 뜻으로만 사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 con gái는 주로 비교적 젊은 여자에 대해서 얘기할 때만 쓰는 거고요. 나이가 좀 있으시거나 기혼 여성의 경우는 con gái 대신에 phụ nữ, 이 phụ nữ가 포괄적인 의미의 기혼 여성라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어, 베트남 여성의 날 혹은 국제 여성의 날라는 기념일이 있거든요. 베트남 여성의 날이라고 하면은 Ngày Phụ nữ Việt Nam, 국제 여성의 날, Ngày Phụ nữ quốc tế. 자, 그러면 한 명의 여자를 얘기하고 싶을 때 어떤 단어를 써야 되냐? Cô gái 라는 표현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cô gái ngồi ở bên phải, ngồi 앉아있다, ở 어디에, 어디서, bên phải 오른쪽에, ngồi ở bên phải 오른쪽에 앉아있는, cô gái ngồi ở bên phải 오른쪽에 앉아있는 여자. 나는 그녀를 bánh mì 집에서 만났어요. Bánh mì 집은 tiệm bánh mì 혹은 quán bánh mì라고 하실 수 있고요. 나는 그녀를 만났어요. Tôi gặp cô gái ấy bánh mì 집에서 ở tiệm bánh mì. 물론 이럴 때 cô gái ấy 대신에 그냥 cô ấy 그녀라는 삼인칭 호칭으로 바꿔서 사용하셔도 돼요. 자, 그러면 한 명의 기혼 여성을 뭐라고 할까요? Người phụ nữ라고 해주시면 돼요. Người phụ nữ. 나는 그 여성을 백화점에서 봤어요. Tôi nhìn thấy người phụ nữ đó ở trung tâm thương mại. 나는 봤어요. Tôi nhìn thấy 그 여성을, người phụ nữ đó 백화점에서 ở trung tâm thương mại. 아니면은 조금 더 아줌마스러운 느낌을 살리고 싶으면요. Người phụ nữ 대신에 bà thím 혹은 bà cô. 이 표현을 말 그대로 아줌마예요. 한 명의 아줌마. 아, 저는 아줌마가 됐어요. Tôi thành bà thím rồi. Thành 뭐뭐, 뭐뭐가 되다. Tôi thành bà thím rồi. 자, 이제 con gái, cô gái, phụ nữ, người phụ nữ, bà thím 이런 표현들을 잘 구분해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